네, 교회에서는 부활절 한 주 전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그렇게 부르면서 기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종려주일부터 부활절까지 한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고통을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부활절을 준비하는 그런 기간으로 갖습니다. 그래서 그걸 고난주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런 별명이 붙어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배경은 유대인의 유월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유월절 날 어린 양의 피를 문지방 설주에 발라서 죽음이 넘어가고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받았던 그 구원의 기쁨과 은혜를 기억해내는, 기념하는 그런 축제와 같은 절기였습니다. 이 절기가 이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정말 사망에서 죄에서 완전히 해방시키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제 성취가 되는 이야기의 시작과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최후의 만찬을 묵상하면서 다음과 같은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구원 은혜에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최후의 만찬, 그 만찬이라는 말은 저녁 식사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최후라는 것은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식사를 나누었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 배경은 오늘 말씀에도 17절에 무교절 첫날에라고 했는데, 무교절은 유월절의 또 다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한다면 유월절은 양을 잡아서 그 저녁 식사를 하는 그 저녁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날부터 일주일 동안은 무교병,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는 그런 절기로 이어집니다. 무교절의 첫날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다면 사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종려주일부터 고난주간을 부활절을 준비하는 그런 기간으로 삼듯이 아주 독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가서 지내기 위해서 그곳에 미리 가가지고 숙소를 정하고 그곳에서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바로 성 안에 아무개에게 가서 선생님이 내 때가 가까웠다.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라고 함으로써 한 예루살렘 성 안에 한 집을 마련해서 유월절 기간을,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8일 정도의 기간을 거기에 머무르려고 준비를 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만큼 바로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는 축제의 절기로 아주 정성껏 보냈던 것입니다. 아주 유대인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절기가 됐던 거죠. 우리에게 있어서도 부활절이 그와 같은 의미의 절기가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매년 돌아오는 부활절은 교회 그리고 기독교에서는 아주 최고의 명절로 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원수 마귀 사탄으로부터 또 죄의 권세로부터 해방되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깊이 한번 다시 묵상하고 되새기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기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종려주일을 지키고 한 주간을 특별 새벽기도 기간으로 선포를 하고 모든 교인들이 함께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한 주간을 준비하고 부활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하고 이끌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면 이번 한 주간을 다시 한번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깊이 되새기며 피곤하고 좀 힘들지라도 새벽 기도에 다 참석해서 구원의 은혜를 되새기고 그 구원의 은혜에 다시 회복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치 예수께서 종려주일, 이 종려주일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린 아이들로부터 시작해서 그 청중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찬양했던 것을 기리는 주일입니다. 그때 요한은 요한복음에 바로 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찬양을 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다윗의 자손이여, 메시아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나귀를 타고 그 성경 말씀 그대로 스가랴의 예언의 성취로 나귀를 탄 겸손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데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 시편 118편 25절 말씀에 나와 있는 표현대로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고 왕이 우리를 구원하러 예루살렘에 임하셨다라는 그런 환영, 기쁨의 감사의 찬양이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때 일부 사람들은 왜 저 사람을 특별하게 저렇게 하느냐라고 하면서 그들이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방해했지만 저들이 안 하면은 돌들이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 답변하심으로써 정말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우리를 위해서 죽으러 오신, 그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환영하고 그분을 맞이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종려주일을 보내고 또 고난주간을 보내고 부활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힘써 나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얻은 구원의 기쁨, 여러분 안에 지금 그것들이 희석되었고 퇴색되었고 기쁨으로 감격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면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또 금식하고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경건하게 보냄으로써 구원의 기쁨과 은혜를 회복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삶을 적극적으로 실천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초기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하나님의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거기에서 무교병을 만들고 또 어린 양을 준비해서 잡고 거기서 이제 유월절을 보내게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의미는 결국은 예수께서 바로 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가 넘어가게 됐다라는 새로운 의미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믿는 자들은 바로 이제 유월절이 과거의 민족적인 애굽에서의 해방을 얻는 그런 의미보다도 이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더 초점을 맞춰서 그것을 기념하는 의미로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절이라는 절기가 세워지게 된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린다고 말하는데 주일날이라는 말도 주님이 부활하신 날의 약자입니다.
부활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우리에게는. 그래서 안식일은 모든 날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모든 날이 우리에게는 안식일의 개념이 되었고요. 그러니까 뭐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켜야 된다 어쩐다 말하는 것은, 우리는 너희들은 토요일만 안식일로 생각하느냐? 우리는 모든 날이 주 안에서 안식일이다. 예배를 드릴 날을 꼭 정해야 된다면 매일이 다 예배 드려야 할 날 안식일이다 라고 여러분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주일날 모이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기념하고, 또 그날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우리에게도 바로 이 몸의 부활을 축복으로 주시기를 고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에 우리가 함께 축제로 모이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의미를 설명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늘 기억하고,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예수님의 죽음이 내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라는 의미를 새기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은 죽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다시 태어남을 경험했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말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태어났다라는 우리들의 신앙 고백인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이 고난주간에 죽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점검하는 그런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죽었다라는 것은 내가 없어졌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존재가 상실된 건 다른 종교의 얘기고요. 우리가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분의 통치 아래 들어갔다. 그분의 다스림 속에 나를 맡겼다라는 의미입니다. 배추를 소금에 절여서 우리가 숨을 죽였다고 얘기하죠. 왜 죽이는 겁니까? 마음대로 그것을 요리하기 위해서 죽이는 거 아닙니까? 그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것은 이제 내 고집, 내 뜻대로 사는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완전히 풀이 죽은 거예요. 길이 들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그냥 맡겼어요. 이제 부들부드러워져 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뭐든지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내 자신이 그렇게 변화된 것을 죽었다라고 얘기하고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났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예수 안에서 죽고 예수 안에서 다시 부활하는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고난주간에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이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여러분의 정과 욕심이 못 박아 죽었는지, 아니면 지금 다시 죽었던 내가 펄펄 살아나가지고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맘대로 또 날뛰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을 점검하시고 다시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아래 소금에 절이듯이 절여져서 다시 숨이 죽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욕심, 여러분의 고집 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내려놔서 싹 가라앉아서 겸손해져서 하나님 뜻대로 얼마든지 주님 뜻대로 사용하십시오. 주님 뜻대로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진짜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저는 주님의 청지기일 뿐입니다. 내가 주님의 명령대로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내게 가장 복되고 행복하고 내가 최고 잘 되는 길이라는 걸 믿습니다. 내 맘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봤자 결국은 굽어 돌기밖에 안 하고 더 나쁜 결과만 찾아올 뿐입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내 자신을 완전히 죽여 주님께 바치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 뜻대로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주님 뜻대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그것을 내 삶 속에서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고난주간은 바로 그런 삶이 제대로 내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런 기능이 제대로 내 삶 속에서 작동하고 있는지를 살피고, 그게 미비하다면 다시 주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죽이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자신을 주님 앞에 겸손히 죽이셔야 됩니다. 또 금식 기도를 통해서라도 여러분 자신을 죽이시고 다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끝까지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고난주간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충성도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하나님을 위해 죽기까지 충성하겠다고 고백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최후의 만찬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유월절 식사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이걸 최후의 만찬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 주님과의 식사예요. 그 자리에 주된 그 제자들과의 대화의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그것의 주제는 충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충성에 대한 얘기잖아요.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하고 나를 팔 것이다. 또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것이다. 그것도 충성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렇죠? 주님이 제자들에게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건 너희를 위해서 희생하는 내 몸이다. 충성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잔을 따라서 나눠주시면서 이 잔을 받아 먹어라. 이 잔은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내 피다. 그것도 희생, 헌신, 충성에 대한 이야기지요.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이 반응을 할 때 저는 아니지요. 베드로는 모든 여기 있는 다른 제자들이 다 배신할지라도 저는 끝까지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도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저는 아니지요. 바로 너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 모든 내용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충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내 몸과 내 피를, 내 모든 것을 너희를 위해서 끝까지 다 바치겠다. 충성을 다하겠다. 하나님 앞에 나는 끝까지 내 모든 몸과 피를 다 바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도 이것을 받아 먹어라, 받아 마셔라 라고 말했을 때는 너희들도 나와 함께 죽기까지 충성을 다해주기를 바란다 라는 언약이, 서약이 그 속의 의미로 담겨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고난주간 한 주간을 그동안 내가 정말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이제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겠노라고 충성 고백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섰는데 내가 그렇게 충성하고 있는가? 주님은 자신의 몸과 피를 다 우리를 위해서 바치셨는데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도 너희는 이것을 받아 먹어라 라고 말하신 것처럼 네, 제 몸을 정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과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바치겠습니다. 서약할 수 있는 그런 충성된 믿음으로 다시 바로 서기를 바랍니다.
피, 정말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피라고 했는데 피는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얘기하는 것이죠. 정말 내 땀과 피, 정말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기꺼이 내가 흘리겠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서약하는, 그래서 바른 믿음으로 서서 부활절 아침 우리가 주님 앞에 성찬식을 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충성의 고백이 우리의 언약이 돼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그 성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주님의 죽음을 우리도 받아들입시다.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충성을 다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겠다라는 말을 듣고 실제로 부인했지만 우리의 고백은 베드로처럼 해야 됩니다. 말씀에 말한 것처럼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한 것처럼, 또 어떤 철모르는 제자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면 가서 내가 고난을 받고 죽게 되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는 걸 얘기했을 때 뭔 모르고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 그렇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이번 고난주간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점검하고 정말 구원의 은혜, 잃어버린 구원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는, 첫사랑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고 다시 태어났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서 아직 다시 되살아나고 있다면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써 거듭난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런 더욱더 분명한 모습을 갖춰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몸과 피를 다 바치신 것처럼 우리도 정말 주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위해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헌신할 수 있는 결단과 고백을 드릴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어 부활절 아침 하나님 앞에 성찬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